배우고 이루는 스스로 캠프, 배이스캠프.
친구들, 안녕하세요. 친구들과 함께 수학 공부를 해나갈 정아쌤이에요. 여러분들, 지난 시간에 했던 부채꼴의 성질 머릿속에 잘 정리하고 왔나요? 오늘 부채꼴 친구를 한 번 더 만나러 갑니다. 오늘은 어떤 내용을 배울지 기대되지 않나요? 여러분, 준비가 되었다면 선생님과 수학여행을 떠나봅시다. 오늘은 원의 둘레와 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익히고 나아가 중심각을 활용해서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배웁니다. 이번 시간이 끝나고 나면 여러분들은 어떤 크기의 부채가 주어져도 그 부채의 넓이를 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럼 지금부터 핵심 콕콕! 먼저 원의 둘레의 길이와 넓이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봅시다. 여러분, 예전에 원의 둘레와 원의 넓이를 구했던 기억이 나나요? 3.14라는 숫자를 가지고 구했던 기억이 있을 거예요. 원의 둘레는 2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3.14로 구했고, 원의 넓이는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3.14였어요. 3.14라는 숫자는 원주율을 나타내는 숫자로 원의 둘레를 지름으로 나누어 구한 수였어요. 그런데 사실 이 숫자는 3.141592 이렇게 무한히 계속되는 값이라 초등학교 때는 간단히 3.14라고 쓴 거예요. 중학교에서는 3.14라는 숫자 대신 파이라는 기호를 써서 원주율을 표현합니다. 파이를 활용해서 원의 둘레의 길이와 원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다시 표현해 봅시다. 반지름의 길이는 약자로 R, 둘레의 길이는 L, 넓이는 S라는 표현을 사용합니다. 원의 둘레의 길이 L은 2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원주율이죠. 곱하는 순서를 바꾸어도 되니까 2 곱하기 원주율 곱하기 반지름으로도 표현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2 곱하기 파이 곱하기 R인데 곱하기는 생략할 수 있으므로 2파이 R입니다. 이 공식이 문자가 많아서 어렵다 하는 친구들은 그냥 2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파이로 알고 있으면 돼요.
원의 넓이 S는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파이인데 곱하는 순서를 바꾸어 파이 r 제곱이라고 하면 돼요. 예제를 통해 연습해 봅시다. 반지름이 3cm인 원의 둘레의 길이와 넓이를 구하는 문제인데요. 먼저 원의 둘레 L부터 구하면 2 곱하기 파이 곱하기 반지름 3 계산하면 6파이가 됩니다. 원의 넓이 S를 구하면 파이 곱하기 3 곱하기 3 해서 정답은 9파이가 됩니다. 지금까지 원의 둘레와 원의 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이제부터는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를 구하는 방법을 알아볼 거예요. 반지름의 길이가 R이고 중심각의 크기가 X도인 부채꼴의 호의 길이는 원의 둘레에 360분의 X를 곱해서 구합니다. 왜 360분의 X를 곱할까요? 원의 중심각은 360도죠. 그 중에 우리가 구하려는 부채꼴의 중심각은 X도입니다. 그래서 360도 중에 X도만큼의 호의 길이를 구하는 것이므로 360분의 X를 곱합니다. 즉, 호의 길이 L은 2파이 r 곱하기 360분의 X예요. 그럼 부채꼴의 넓이는 어떻게 구할까요? 그렇습니다. 원의 넓이에 마찬가지로 360분의 X를 곱해서 구합니다. 즉, 부채꼴의 넓이 S는 파이 r 제곱 곱하기 360분의 X입니다. 만약 부채꼴에 중심각이 안 주어지고 호의 길이와 반지름만 안다면 부채꼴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호의 길이로 구하면 됩니다. 기호로 쓰면 2분의 1RL이죠. 머릿속이 많이 복잡하죠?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주어진 상황에 따라 편한 공식을 쓰면 되는데 만약 반지름과 중심각만 주어지면 부채꼴의 넓이는 원의 넓이에 360분의 x를 곱해서 구하고 반지름과 호의 길이가 주어졌다면 2분의 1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호의 길이로 구하면 됩니다.
예제를 보면 여러분들이 더 쉽게 익숙해질 거예요. 예제 1번을 보면 반지름 길이가 6cm이고 중심각의 크기가 120도인 부채꼴에서 호의 길이 L은 원의 둘레 2 곱하기 파이 곱하기 반지름 6에 360분의 120을 곱하면 됩니다. 360분의 120을 약분하면 3분의 1이므로 식을 간단히 나타내 보면 12파이 곱하기 3분의 1이 되죠. 따라서 호의 길이는 4파이가 됩니다. 이제 부채꼴의 넓이 S를 구하겠습니다. 원의 넓이 파이 곱하기 6의 제곱, 즉 36에 360분의 120을 곱하면 됩니다. 식을 간단히 하면 36파이 곱하기 3분의 1이 되고 답은 12파이가 됩니다. 예제 2번을 봅시다. 예제 2번을 보면 반지름의 길이가 6cm이고 호의 길이가 3파이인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중심각은 주어져 있지 않고 반지름과 호의 길이만 주어졌다면 2분의 1 R, L이라는 공식을 써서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면 되겠죠. 부채꼴의 넓이 S는 2분의 1 곱하기 반지름 6 곱하기 호의 길이 3파이 따라서 계산하면 9파이가 되겠죠. 공식 3개만 잘 기억하면 실력 다지기의 문제를 다 풀 수 있을 거예요. 그럼 우리 이제 배운 내용을 문제를 풀면서 확인해 볼까요? 너의 실력을 보여줘 실력 다지기. 1번 문제 보겠습니다. 반지름의 길이가 12cm이고 중심각이 주어졌을 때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는 문제입니다. 공식을 잘 적용해 보면 되겠죠. 1번 중심각이 120도인 부채꼴의 호의 길이를 묻는 문제입니다. L은 원의 둘레 곱하기 360분의 120입니다. 즉 2 곱하기 파이 곱하기 12 곱하기 360분의 120이고요. 이를 간단히 하면 24파이 곱하기 3분의 1이므로 계산하면 8파이가 나오죠. 정답은 3번입니다.
2번. 중심각이 30도인 부채꼴의 넓이를 묻는 문제입니다. S는 원의 넓이 곱하기 360분의 30이므로 파이 곱하기 12 곱하기 12 곱하기 360분의 30. 간단히 하면 144파이 곱하기 12분의 1이고 계산하면 12파이가 나옵니다. 정답은 3번. 3번. 중심각의 크기가 120도인 부채꼴의 넓이를 묻는 문제입니다. S는 파이 곱하기 12 곱하기 12 곱하기 360분의 120입니다. 이를 간단히 하면 144파이 곱하기 3분의 1이므로 계산하면 48파이가 나오죠. 정답은 4번입니다. 공식이 익숙해졌나요? 마지막으로 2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반지름의 길이가 12cm이고 호의 길이가 주어졌을 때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이때는 어떤 공식을 떠올려야 할까요? 그렇죠. 부채꼴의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호의 길이다 라는 공식이죠. 기호로 쓰면 2분의 1 R, L이고요. 1번. 1번을 보면 호의 길이가 4파이입니다. 그렇다면 부채꼴의 넓이 S는 2분의 1 곱하기 12 곱하기 4파이 해서 계산하면 24파이입니다. 따라서 정답은 1번입니다. 2번. 호의 길이가 10파이입니다. 그렇다면 부채꼴의 넓이 S는 2분의 1 곱하기 12 곱하기 10파이 해서 계산하면 60파이가 나옵니다. 정답은 5번입니다. 여러분, 오늘 원줄 파이를 이용해서 원의 둘레와 넓이를 구하는 공식을 배웠고, 부채꼴의 호의 길이와 넓이를 구하는 공식 두 개도 배웠습니다. 이 단원과 관련 있는 문제들을 잘 해결해 내려면 공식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하고 계산도 실수 없이 정확하게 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연습을 하다 보면 공식도 자연스럽게 외워지고 계산 실력도 업그레이드 될 거예요. 오늘도 잘 따라와 준 친구들, 실력 다지기 문제를 풀며 오늘 내용 다시 복습해 보아요. 꼭 다 풀고 채점까지 해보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배우고 이루는 스스로 캠프, 배이스캠프.